네 개 품사만 알면 영어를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다. 조셉과 함께하는 사품사 십사 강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ed 형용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ed 형용사, 우리 형용사 중에서 동사에서 파생되어 나온 형용사 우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처음 배웠죠. 동사에서 파생되어 나온 형용사가 있다. 그걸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분사라고 한다고 했죠. 그 중에서 ed 형용사, 즉 과거 분사라고 불리는 ed 형용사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분사의 정의 다시 한번. 분사란 동사의 뭐를 이용해서 부분, 부분을 이용해 만든 뭐라고요? 형용사라고요. 형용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잠깐 remind 하면은 형용사, 형용사는 언제 쓴다? 명사 수식. 자, 필기 필기 하세요. 두 번째, 비동사 뭐 한다고? 여러분들이 먼저 비동사 뭐 한다고요? 보충. 알겠죠? 형용사 뭐요? 명사 수식, 비동사 보충이라고 했어요. 자, 그 역할을 이 분사도 하겠죠. 그죠? 형용사기 때문에. 예, 이 분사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두 가지가 있는데, 어디다가? 동사에다가. 첫 번째 뭘 붙여서? 네, ing죠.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 이 d를 붙여서 만드는 것이 있다 라고 했어요. ing, ed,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만든 형용사를 뭐라고 한다? 현, 현, 기억나시나요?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현재 분사. 저는 어, 솔직히 그냥 동사 ing 형용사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동사 ed 형용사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현재 통용되고 있는 시중 교재에서 또 교과서에서 통용되고 있는 그 언어를 함께 사용해 줍니다. 현재 분사라고 해요. 동사에다 ing 붙여서 만든 형용사를 현재 분사. 또 동사에 ed 붙여 만든 형용사를 뭐라고 한다? 과거 분사라고 말합니다. 알겠죠? 어, 외워질 거예요. 그죠? 선생님이 계속 말해주니까. 과거 분사라고 불리는 이 ed 형용사는, 자, 이제 우리 함께 함께 소리를 내면서 외워볼까요? 잘 안 하죠? 친구 한 명만 우리 소리내서 지금 하고, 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친구 있어요. 아주 예뻐.
나머지는 말을 안 해. 말을. 말을 해도 됩니다. 자, ed 형용사는 된, 해봤땅. 자, 얘기해보세요. 시작. 된, 해봤땅의 뉘앙스로 명사를 꾸며준다. ed 형용사가 어떻게 꾸며준다고 명사를? ed 형용사는 된, 해봤땅의 뉘앙스로 명사를 꾸며준다. 무엇 무엇 된. 그러니까 명사를 꾸밀 때 무엇 무엇 된 명사, 무엇 무엇 해 진 명사, 무엇 무엇 받은 명사, 무엇 무엇 당 한 명사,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런 뉘앙스로 됐죠? 다시 한번 ed 형용사는 된, 해봤땅의 뉘앙스로 명사를 꾸며준다. ed 형용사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동사에 ed를 붙여서 형용사로 만들거든요. 그런데 꼭 ed만 붙는 건 아니죠. 불규칙으로 변하는 동사가 있어요. 현재 동사, 과거 동사, 과거 분사인데 ed 형용사, 그죠? 과거 분사. 이게 뭐라고요? 과거 분사. 다른 말로 ed 형용사. 그렇죠. 근데 이거는 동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ed만 붙는 게 아니라 불규칙 변화를 일으켜서 자기 마음대로 바뀌는 게 있다고요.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암기해야 된다. 네. 자, 봅시다. 분사의 괄호를 표시하고 분사가 수식하는 명사로 화살표 표시한 다음에 우리말로 써보자. 자, 일 번 볼게요. Fried chickens. 자, 요거죠. 요거. Fried가 지금 fry라는 fry라는 동사에서 파생되어 나온 거죠. 아, 이거 법칙 이것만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자음 플러스 y로 이렇게 끝나는 명사는 y가 i로 바뀌고 이렇게 바뀌는 또 특징이 있죠. 그죠? Fried. 네. Fried chickens. Fried chickens. 알겠어요? 자, 뭐야 이거? 우리가 항상 아는 거. 튀겨진, 튀겨진, 해진이네, 해진. 튀겨진 통, 닭들. 됐죠? 어. 된 해봤땅. 됐어요? 이런 뉘앙스라는 거예요. 이런 뉘앙스. ed 형용사. The frozen lake. 자, 요게 요게 뭐예요? 요게 ed 형용사다. 근데 불규칙 변화죠, 이거는. 그, 언, 호수 이렇게 해볼까요? 음. 그 언 호수, frozen lake.
The a loved woman. 자, 어, 요게 ed 형용사, 형용사. love라는 동사에서 파생되어 온 noun. love는 사랑하다 하다인데 ed 붙여서 어떻게 된 거예요? 된 해봤당. 이건 사랑받은, 사랑받은, 해받, 받은. 자, 한 사랑받은 여자. 이렇게 해볼게요. 한 사랑받은 여자. A loved woman. 됐어요. 자, 사 번, 오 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건 ignore, ignore. 이거 누워서 무시하다. 어우, 이거 누워서 무시하다. 무시하다라는 동사예요. ignore. Broken, 이건 뭐예요? break에서 파생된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